2019 6월 14일 개국 일곱 번째 방송 인사드립니다. 저의 사상과 감정을 표현하고 발현하는 욕구가 일어나는 근원을 찾아 나선 것이 제일 먼저 그리고 싶었던 가족 사진. 40, 50년 전에 찍어두었던 카메라 사진. 온갖 아름다운 추억의 감정들이 새록새록 솟아나고 영원히 간직하고 싶었던 순간들입니다. 52.5cm에 38.5cm 종이에 그려진 흑백 작품 21점, 물론 연필화 29점, 스케치북이 70점 등은 참으로 오래오래 머물고 싶은 행복이었죠. 그럼 수채화는 어떤가? 맛보기로 두세 점을 그려봤습니다. 역시 나 같은 초보자가 조금이라도 쉽게 마음에 안 드는 작품의 과정들을 여러 번 터치할 수 있는 유화 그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유화 기법을 중심으로 스케치 쉽게 하기, 인물, 동물, 드로잉 연습장을 준비하여 밤낮을 잊지 않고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앞으로 캔버스에 전개될 색채 향연, 실로 적절한 표현이 궁색한 행복감과 설레임입니다.